Different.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쉬운 영어, 개쉬운 영어의 장준입니다. 아, 여러분 벌써 저희가 9강까지 나왔습니다. 저희가 9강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배우면서 여러분의 입속에 그 여러분의 이 구강이 좀 영어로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즐거운 영어를 가르쳐주는 그분, 개쉬운 영어의 개쌤, 컴온!
토끼 토끼야 어디를 빨리 어디 가요?
아유, 아니 개쌤 나오자마자 막 우후 이런 거 안 하고 갑자기 웬 산토끼 소리인가요?
어디 가? 어디 가라고? 네. 네. 아, 제가 오늘 개토끼예요.
네.
저 이제 개쌤 아니고 개토끼예요.
개토끼요? 아니, 개토끼? 그냥 토끼 아니에요?
아니요.
아, 네.
저는 개토끼예요. 네.
아, 오늘 개토끼는 또 뭔가요?
아, 그게 오늘 주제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개토끼.
네, 바로 개토끼송을 배울 거예요.
개토끼송이요?
네, 산토끼송 아시죠?
네. 그쵸. 토끼, 토끼야.
산토끼 토끼야, 그거를 바꿔서 개토끼 토끼야를 안 할 거고요.
토끼야. 네.
개토끼를 이용해서 아주 재밌는 인칭대명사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인칭대명사를 개토끼로 부른다?
아, 그럼요.
아니, 거의 인칭대명사 하면 그 하나 I, my, me 막 이렇게 공책에 쓰면서 막 이렇게 많이 써가지고 이거 또 막 틀려가지고 막 이렇게 딱 맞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것을 노래로 한다고.
네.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오늘 개토끼송 배우는 순간 여러분의 인칭대명사는 완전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이 개토끼송을 딱 부르면 내 것이 된다.
네. 네네. 그렇죠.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한번 바로 한번 가보죠.
아, 가기 전에요.
네.
혹시 우리 MC 장준 씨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요?
오늘이요?
엄청 중요한 날인데.
전 하루하루가 매일 행복한데요.
그래요?
오늘 평일, 그냥 평일 아닙니까?
오늘은 음력 6월 15일. 무슨 날일까요?
아, 6.25.
6월 15일은 바로 유두예요.
<laughs> 아니, 무슨 6.25인데 무슨 6.25 전쟁이 났던 그날을 무슨 유두라고 해요. 지금 큰일 날 소리.
아니에요. 오늘이 유두예요.
네. 유두?
예. 당신 거기 말고.
진짜 날이 유두라고.
유두요?
네. 그러니까 유두가 뭐냐면 뭐 당신 거기도 유두라고 할 수 있지만 원래 이 유두가 가까운 친지들이 모여서 같이 뭐 냇가에서 뭐 머리도 감고 샤워도 하고 뭐 수박도 먹고 이런 세시 풍속을 유두라고 해요.
뭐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잔치를 네 글자로 하면 뭔 줄 알아요?
아. 뭐요?
유두잔치.
유두잔치.
MC장준 씨가 뭐 유두가 많아서 그 잔치라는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유두잔치예요.
아, 뭐예요?
아, 이거 참고로 이상한 말 아니에요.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혹시 이 말을 지금 보고 있는 저 학생이 이런 걸 좋아하니까 이 말을 이렇게 딱 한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저 학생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성민아, 넌 아니래. 오케이. 자, 그럼 바로 개토끼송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 지금 자주 봤던 거예요. 저희가 영어 교과서를 딱 피면 자주 봤던 인칭대명사 I, my, me, mine.
이거 요즘에 걔가 불렀잖아요.
네. 누가요?
I my me my.
많이 들어본 노래인데?
I my me my. 노래 잘하죠?
제목 모르죠?
제목 모르죠?
저도 몰라요. 이 제목을 댓글로 달아주신 그분께는 저희가 무엇을 해드리죠? 유두데이니까. 아이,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그걸 선물로 드릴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러죠.
네.
자, I, my, me, my. 아, 여기 또 글씨로 또.
그렇죠. 자, 한번 제가 불러볼게요. 저 아시죠, 여러분?
네.
저 저번 강에서 제 춤을 보시고 굉장히 고급지다, 이런 고급스러운 춤을 다 어디서 배우냐고 하는데, 제가 바로 면목당에, 면목동이 아니죠.
네. 아. 네. 네.
면목당이 아니라 면목동의 불나방이에요.
네. 아, 면목동의 불나방.
그렇죠.
왜 불나방이죠?
불나방처럼 밤을 휘어 젓는다고 해서 불나방이죠.
아, <laughs> 그냥 나팔나팔만 거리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제가 면목동의 불나방, MC 장준은 죽돌이에요.
네. 네. 제 얘기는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여튼 호박나이트 죽돌이.
그렇죠. 저는 죽돌이였습니다.
랄랄랄랄랄라.
하지만 나방과 함께 날아다녔죠.
<laughs>
자, 먼저 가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부르는 거죠?
네, 똑같습니다. 개토끼송, 아니 개토끼송이 아니라 산토끼에다가 개토끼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볼게요. I my me mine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아, 되게 쉽네요. 산토끼 노래처럼 그냥 I, my, me, mine, me, mine.
그렇죠? I me mine, I my me mine.
자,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 시작! 아, 잘하네요. 참, 노래도 잘해요, 우리 시청자분들.
아, 저 친구 진짜 열심히 부르네요.
저 누구죠?
우리의 애청자 바로 김수아 양이에요.
애청. 수아, 수아, 수아.
수아, 수아. 이 친구가 역시나 왜 수아인 줄 알아요?
아주 좋아. 왜요?
모든 과목에 수아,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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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수, 수, 수.
아,
아, 미안합니다.
수아, 좋아요. 자, 그러면 수아랑 또 두 번째 한번 가보죠.
네. 네.
우리 수아도 이번 또 잘할지.
자, 불러볼게요. 여러분, 제가 굉장히 노래도 고급집니다. 여러분 노래 잘하면 저 슈퍼스타 K의, 슈퍼스타 K 맞나요? 슈퍼스타 K에 저 좀 섭외 좀 해주세요.
네.
자, 두 번째 좀 갈게요.
네.
You, you are, you, you are,
아, 여기는 또 z가 또 색이 다르네요.
아니, 어떻게 하시고 또 제가 알려주지도 않는데 즈즈 이거 했죠?
아이, z는 저희가 저희 개쉬운 영어를 본 분들은 무조건 z, z, no, z 이거 복수, 뭐 z 다 알죠.
헐 해야죠.
저희 영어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몸으로 또 함께하는 영어인데 또 여기 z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네.
You, you are, you, you are.
You are, you, you are.
그렇죠.
그렇죠.
따라해보세요.
아, 지금 두 줄까지 아주 쉽게 왔습니다.
아, 오, 다 외우셨어요?
아, 그럼요. I, my, me, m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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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오, 어우, 잘하네.
아, 저도 이렇게 쉽게 하는데.
야, IQ가 85에서 많이 상승하셨군요.
이제 한 87 된 것 같아요.
아, 역시 대단합니다.
자, 세 번째.
He, his, him, his.
이건 좀 달라지네요. 아, 어차피 그 노래죠. 자.
그쵸? He, his, him, his. 자, 근데 이 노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네. 어디?
우리 MC 장준 씨, 남자라면 몇 번째 힘을 줘야 합니까?
네. 몇 번째 힘을 줘야 합니까? 그건 대체 뭔 개소리입니까?
몇 번째 힘을 주고 있습니까? 여기서.
아, 하나, 둘, 세 번째 힘을 주고 있네요.
네. He, his, him, his, he, his, him, his. 남자 어떻게 해야 돼? Him.
아, 이거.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세 번째 힘을 주면 더 외우기 쉬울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아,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I, my, me, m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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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his, him, his.
His.
여기까지. 오.
아, 여기 지금 잠깐 힘 잘못 주셔서 엉덩이, 아까
저 지금 괄약근 풀어지고 있어요.
엉덩이에서 순대 나오나요?
아, 힘 안 주면 나옵니다.
네.
아, 조심해야 돼요.
<laughs> 네, 조심합니다.
네.
네. 네 번째 줄.
자, 마지막. 아, 네 번째.
네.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네, 어떻게 해야 되죠?
she, her, her, hers.
아, 이건 랩처럼 빠르게.
아, 그렇죠. She, her, her, hers.
시월헐.
다시 한번. She, her, her, hers.
설마 그런데 지금 이게 하고 있는 게 저희 율동은 아니죠?
아, 이건 율동이 아닙니다.
아, 근데 이걸 딱 보고 우리 개푸님께서 시얼헐 요쌤이랄까 개푸님이 헐, 헐.
네. 자, 이것도 한번. <laughs> 자, 요거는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우리 워터파크 같은 데 가면요, 아우, 우리 또 비키니 걸들 굉장히 많죠.
네.
우리 MC 장준 씨가 좋아하는 그 걸들이 딱 많이 와요.
아우, 와우.
자, 그 걸들이 있으면 우리 MC 장준 씨 어떻게 합니까?
오.
Wow!
Wow 합니까? 저는 이거 합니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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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용쌤, 가까이 오세요. 용쌤은 그것도 모자라요. 헐, 이 정도는 가잖아요.
야, 아, 뭐야. 근데 저는 사실 개푸씨의 몸매를 봐야 헐, 헐 이렇게 됩니다.
네, 네. 네. 앞에 있다고 그러지 마요.
아, 네, 아, 지금도 네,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렇게 쭉 간 게,
네, 마지막 줄 안 했어요.
아, 마지막 줄 안 했나요?
네, 요 마지막 줄은요.
아, 네. 네.
It it's it 없어,
It is it 없어.
it 없어, it it's it 없어.
It 없어. 여기서 뭐가 없어요?
요것도 중요한데 이가 없대요.
뭐가요?
이가 없다고요. 이가 없다고.
이가 없다고요.
이가.
이가 없다고요.
이 친구 진짜 이가 없다고요.
아, 이가 없다고요.
이에 금밖에 없다고요.
이걸 기억하세요. it은 뒤에 뭐가 없다? It 없다. It 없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It it's 이 없다.
It, it 없다.
네.
It 없어를 좀 귀엽게 it 없다 이렇게 해도 좀 더 귀엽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귀엽게 it 없다, it 없다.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쫙 배워봤는데 일단 1절을 한번 같이 한번, 네, 같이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저희랑 같이 했잖아요. 쭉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급지게 불러드릴게요. 이거 해야 되는 건가요?
노래만. I, my, we, my, you, you, and you, you are, he, him, she, her, her, it is, it 없어.
I, my, me, my, you, you are, you, you are, she, him is she, her, it is e 없다.
아, 저희가 지금 동작보다는 여러분들도 이제 동작보다는 일단 기억해야 되니까 일단은 다 하셨다가 동작은 다 끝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런 거예요?
지금 벌써 막 동작도 하고 싶어서 난리 났어요.
아니, MC장님 먼저 얘기해 주셔야죠.
네.
나는 그것도 모르고 춤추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 보여주면 안 돼.
네.
용쌤이 그랬잖아요. 여자도 다 벗기는 거보다 슬금슬금 살랑살랑 조금씩 이래야 요래야 한다고.
<laughs> 아니, 또 19구 MC 버릇 아직도 못 버리시네요. 네.
아, 용쌤이 알려줬잖아요. 자, 이 정도면 됐죠? 자, 2절 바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2절도 똑같습니다.
아,
산토끼 부분이랑 그 연계해서 부르시면 돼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We, our, us, ours.
We are us ours.
Our, us, ours. 그쵸.
오, 진도가 확 나가는 것 같아요.
확 나가요, 확!
자,
Fire! Fire!
우리나라 대한민국!
Fire!
자, 이 사람, 파이어!
아, 그렇죠.
아, 이거, 갑자기 그분이 생각났어요.
자, 그렇죠. 자, 두 번째 줄은요. 우리 항상 애국가도 그렇지만 후렴구 있어요, 없어요?
네. 네.
있습니다.
그 후렴구랑 똑같아요. 쉬워요.
네.
You, you are, you, you
are. 여기에서도 you, 여기 세 번째 힘을 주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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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아, 이제 또 랩 부분이 나오네요. 자, 시작.
제가 랩을 안 하고 제 가창력을 마음껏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hey, they, all, them, theirs.
용쌤, 이 상태에서 잠깐, 가창력이 엄청나요. 자, 아이유 3단 고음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아, 갈게요.
자,
They, they, all, them, theirs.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
성대가 나간 것 같은데.
아이고, 이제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근데 이 정도까지 해줘야 이제 기억이 빡 오죠.
그렇죠. 네.
자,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오.
오늘 이거 배우려고 제가 한 거예요.
그렇죠. 인칭대명사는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이거!
개쉬운영어 후 완전 짱이야.
이거는
개쉬운영어 후 완전 짱이야. 개쉬운영어 후 완전 짱이야.
아, 이거죠. 빵 나오는 거.
자, 우리 2절 한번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자, 보시면서 일단 동작보다는 여기 노래 가사를 잘 생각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네.
음악 있나요?
아, 개프님 음악 있나요?
아, 음악 있다고
아, 직접 반주하시나요? <laughs> 갈까 말까 할까 말까.
We are us our you, you are, you, you are. They, they, them, they are. 개쉬운영어 후 완전 짱이야.
빵!
아, 어렵네요.
아, 이제 2절까지 아주 정말 빠르게 흘러왔습니다.
아, 이제는 우리 MC 장준 씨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지 우리 MC 장준 씨의 노래 실력도 마음껏 고급지게 한번 고급지게 한번 불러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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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율동을 간단하게, 네, 일단 간단하게, 자, 무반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율동. 개춤인가요?
상당히 쉬워요. 자, I mine은 me mine, I mine은 메이커가 me mine이에요. 그래서 I my me mine, 제 메이커는 me mine. 그리고 당신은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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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s라는 메이커를 갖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he, his. 그 다음에 뭐였죠?
Him!
Him, his. 여러분도 힘이 있다면 힘을 외치면서 him, his, him, he, his, him, his, she, her, hers 할 때는 hers 여기에 이거 없으신 분은
그렇죠. 자, 비키니 옷 봤어요. 헐, 헐, 헐.
헐, hers, hers 한 다음에 it, its, 이 없어. 이 없어 할 때는 무엇을 하느냐? 저는 지금 이 막대로 이 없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부모님에게 엄마 나 개쉬운 영어에서 배웠어 했을 때는 김을 이에다 붙이면은 좀 더 즐겁고 그리고 더 예쁘게 이렇게 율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2절은요 뭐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거의 반복되는 거거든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춤 따라해주세요.
아, 따라해보세요. 따라할 테면 따라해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역시 옛날에 호박나이트 죽돌이 틀리군요.
그렇죠. 죽돌이 A, 죽돌이 B였어요.
나 아니요, 나는 불나방이야.
아, 불나방 좋습니다.
벌써 춤이 딱 나오네요. 벌써 느낌이 딱 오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어이구.
아, 뭐 또 죽돌이 나온다.
자, I, my, me, my 잘 따라해보세요. I, my, me, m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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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he is, he is, she, her, her, her,
it, it 없어. 어디다가 이름 붙이는 거야? her에다가.
her을 붙여야 되는데 이가 없어. 진짜 미쳐.
자, 2절 가볼게요.
자, 2절 가겠습니다. 2절.
We are you, you are, you, you are, they, they are, they, they are. 개쉬운영어 후 완전 짱이야.
빠! 아, 이게 좀 약간 복음성가 느낌이 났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네, 한번 빠르게.
마지막으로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아, 음악 한번 줘보세요.
자, 이제 음악 들으면서 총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실수해도 괜찮아요. I, my, me, my, you, you are, you, you are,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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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her, her, it is, 이 없어.
We are, us, our, you, you are, you, you are,
they, they, them, they, are. 개쉬운 영어 후 완전 짱이야.
빠!
완벽합니다. 오늘.
아, 여러분들 오늘 이 노래 동작은 못하더라도 이 노래만 기억하시면 인칭대명사 어떻게 돼요?
끝!
끝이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너무 배고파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으로 멘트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무조건 공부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율동도 하면서 인칭대명사를 완벽 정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10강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There is nothing that I can do to make you do.